자, 사슴남입니다. 제 나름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비간. 일단 7스텝 아니지만 비간 초회 한번 돌려볼게요. 초회 한번. 비간을 진짜 비간 때문에 제가 그때 2019년 때 살아남았죠.
ミラクルハートシャボン玉タオルがこの温泉メイクアップパワー。
보이스 들릴 때, 이렇게 목소리가 들릴 때 가차를 돌려야 돼요. 바로. 어? 과연 유입팩의 결과는? 아이 개똥캐 아이씨. 뭐야? 아, 미쳤다 씨발. 아, 이게 뭐야.